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제가 영화를 만든 이유는, 안녕하세요, 윤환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이고 계속 일하다가 지금 사 일째 쉬고 있는데, 어, 이제 알바는 쉬고 삼 일 동안은 제 일하고 텀블벅 선물 보내야 될 거 준비해서 보내고 어제까지 다 보낸 다음에 오늘은 진짜 찐 휴일이에요. 그냥 좀 걱정 없이 쉴 수 있는 휴일? 그래서 오늘은 저한테 좋은 것만 해주려고요. 그냥 오늘은 사람도 안 만나고 진짜 혼자 제일 좋아하는 러닝 뛰고, 어, 가볍게 팔 킬로미터 정도 뛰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평소에 좋아하는 중국집 가서 짜장면이랑 이제 고량주 먹으면서 좋아하는 드라마 보고 바쁘게 달려왔으니까 오늘 하루는 선물 같은 하루를 보내겠습니다. 지금 일 킬로미터 돌파. 초에, 어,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는 쉼없이 달렸던 것 같아요. 알바도 안 하고. 그래서 저번 주 토요일까지 김해에서 열린 전국체전 무대에 끝까지 달려서 끝내고 일요일부터 지금 사 일째 쉬고 있어요. 일요일날은 또 좋아하는 동생 결혼식도 갔다 오고, 월요일날은 친구 결혼한다고 청첩장 준다 그래서 친구랑 만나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, 그리고 어제는 이제 텀블벅 선물을 전달해야 돼서 또 열심히 포장해서 어제 선물 다 보내고, 어떤 올림픽 선수가 했던 인터뷰를 봤는데 그 선수의 코치님이 얘기해 준 거래요. 삼분의 일의 법칙이라고. 올림픽을 준비하다 보면 삼분의 일은 엄청 준비가 잘 되는 날이 있고, 또 다른 삼분의 일은 또 그냥, 어, 보통 정도 수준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, 마지막 삼분의 일은 컨디션도 엉망이고 잘 안 풀리는 하루가 있는 거고, 그 엉망인 삼분의 일도 살아내야 된대요. 그래서 살다 보면 계획대로 안 되는 날도 있잖아요. 뭘 해도 안 되고 다 엉망인 것 같은 하루. 근데 그 하루도 살아내야 된대요. 저도 살다 보면 정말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날도 있지만 뭐 계속 안 풀리는 날도 있어요. 스트레스도 받고 혼자 욕도 많이 하고 채찍질도 많이 하는데 그래도 그런 날도 있는데, 그 인터뷰 보고 나니까 이제는 그런 날도 인정하려고요. 잘 안 되는 날도 있다. 하지만 나는 이걸 살아내야 되고 다음에 다른 좋은 삼분의 일이 왔을 때 잘 살아가야 되니까, 그렇기 위해서 지금 잠깐 힘든 건 과정일 뿐이다. 좀 완벽주의자를 꿈꿨거든요. 계획한 대로 안 되면 스트레스 엄청 받고, 짜증도 많이 내고 했는데 오타니 선수 영상 그 동기부여를 보면서 거기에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. 최선주의자. 근데 그 말이 참 멋있더라고요. 완벽주의자는 자기가 계획한 게 안 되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망가지기도 하는데, 최선주의자는 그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걸 한대요. 잘했을 때 칭찬해주고 못했을 때 격려해주고 또 다른 날을 또 최선으로 살면 되니까 저도 앞으로는 최선주의자가 돼보려고요. 그냥 오늘 하루 진심으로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, 그리고 해야 될 일 하고, 하기 싫은 일도 하고, 그렇게 하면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살고 싶어요. 그게 요즘 제가 꽂힌 키워드예요. 최선주의자. 또 엄청 멋진 말을 들었거든요. 절대로 후회하지 말아라. 좋았으면 추억이고 나빴으면 경험이다. 진짜 살다 보면 내가 계획한 대로, 내가 말한 대로, 또 그런 뜻대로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, 그게 안 된다고 해서 탓하지 않고 반성해야 될 부분도 반성하고 받아들이려고요. 그래서 무너지는 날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하고 싶은 걸 할 거고, 내 자신이 행복해지기 위해서, 나를 위해서. 또 요즘에 평생 연기만 했던 놈이 영화를 만들고 있으니까 왜 갑자기 영화를 만들게 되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 질문에 맞는 답을 꾸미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뭐 나를 안 써주니까 어, 나는 내 영화로서 나를 써줘야겠다, 뭐 이런 말도 많이 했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제가 영화를 만든 이유는 그냥이에요. 그냥. 그냥 그 순간에 내가 진심으로 그게 끌렸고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영화를 만든 이유는 그냥입니다. 그냥 내가 좋아서 끌려서, 그게 지금 내 진심이니까. 뭔가 막 꾸며서 얘기하고 있는 제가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 않더라고요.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인데 좋으면 하는 사람인데 단순한 사람입니다, 저는. 그래서 앞으로도 이 복잡한 세상에서 좀 단순하게 살아보려고요. 사 킬로미터 돌파. 한강 입장. 육 킬로미터. 와, 윤슬. 윤슬 너무 예쁘죠? 윤슬 보소. 평화롭다. 평화롭지 않나요, 뭔가 분위기가? 또 제가 이 한강 코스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, 저희 앞에 보이시나요? 롯데 시그니엘. 항상 여기 뛸 때마다 이천이십구 년에 나는 롯데 시그니엘에 살고 있다. 약간 허무맹랑한 소리지만 저는 꿈꾸고 믿습니다, 제 꿈을. 나는 이천이십구 년에 롯데 시그니엘에 살고 있다. 땅땅땅. 칠 킬로미터 돌파.
팔 킬로미터 돌파. 아, 도착. 얼마? 아, 안타깝다. 제가 자주 오는 데인데 오늘 문이 닫혔어요. 좀 더 뛰어서 홍콩 반점으로 가겠습니다. 어쩔 수 없지 뭐. 처음으로 먹어보는 만만주. 오백 원이에요. 반찬은 돈가스와 이슬이.